너무 멋있어요. 군데군데 있는 화초와 수목들, 그리고 실내에서 즐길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캠프파이어 할 수 있는 것들 배치가 되어 있고요. 내부에서 즐길 수 있게 이런 공간도 만들어 놨거든요. 아, 이 정도는 해야지 공간 대여업을 할 수 있구나. 굉장히 하이 클래스예요. 여기서 물을 채워서 내가 얼마든지 바깥을 보면서 즐길 수 있도록 자쿠지를 멋있게 만들어 놨고요. 양평군 강상면 대성리에 정말 보석 같은 건물이 있다 그래서 찾으러 왔어요. 야, 이렇게 널찍하게 논뷰가 펼쳐져 있거든요. 이 풍경이 얼마나 아름다우면 저 안쪽에도 이제 전원주택 단지가 있고요. 곳곳에 이제 주택들이 건축이 되어 있는데 다들 개성 있게 잘 짓고 참 예쁘게 만들어 놨어요. 98번 지방도에 딱 붙은 우리 건축물은요. 야, 개성이 강해요. 이게 카페인가? 집인가? 뭐지? 라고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 우리 건축물은 근린생활시설 건축물이에요. 현재는 공간 대여업으로 1층을 활용하고 계시고요. 2층 같은 경우에는 개인 사무실로 쓰고 있습니다. 야, 이 소하천 흐르는 거 보세요. 시원시원하게. 수량도 굉장히 풍부하고요. 이 물소리를 우리 건축물에서, 우리 상가에서는 24시간 들을 수가 있어요. 길게 쭉 붙어 있거든요. 우리 상가로 가는 길 쪽에는 자갈을 깔아놓고 여기다 이제 주차를 할 수 있게끔 해놨어요. 약간 빡빡하게 되면 10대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건축물의 바로 앞쪽에는 바닥에 콘크리트 포장을 해서 차량을 불편함 없이 바로 댈 수 있게끔 잘 해놓으셨어요. 노출 콘크리트 건축물 중에서 요즘 약간 이렇게 러프하게 노출콘을 하는 게 유행이거든요. 지금 우리 상가가 그래요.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서 2층을 한번 볼게요. 계단은 철골 구조물로 용접해서 만들었고요. 튼튼합니다. 와, 오, 현관문. 와, 유리 두께도 어마무시하고요. 문이 엄청 커요. 야, 이것도 제작인데요. 2층 사무실 내부에 들어오면 신발을 벗을 수 있는 전실의 크기는 작아요. 그리고 바로 앞에는 욕실 겸 화장실이 있거든요. 욕실 겸 화장실 중에 양변기와 세면대 같은 경우에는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구조고요. 그 뒤쪽에 보시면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샤워 커튼이라든가 약간의 연질의 공간 분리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욕실 한쪽에 작은 문이 있어요. 그래서 보니까 바깥쪽으로 작은 창고 공간이 있어요. 아주 큰 공간은 아니지만 사무실에 쓰기에 충분한 창고 크기입니다.
통로형 구조에 안으로 조금 더 들어오면 작은 방이 있고요. 바깥쪽도 그렇고 방도 그렇고 마감을 정말 정성스럽게 했어요. 목재로 마감을 하시고 스테인까지 다 발라서 관리를 잘 하셨고요. 천정은 또 도색이에요. 도색으로 마감을 잘 하셨어요. 깔끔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등기구를 많이 안 달잖아요. 작은 방에 등기구, 저 매입등 3개 끝. 그리고 <laughs> 가장 끝쪽에 간접 조명 끝. 아늑한 카페 분위기가 나는 거예요. 너무 좋습니다. 통로 공간이 심심하지 않도록 통로 한쪽 벽면으로 길쭉하게 와이드 창호가 하나, 둘, 세 개가 있어요. 이 통로 공간을 걸을 때 바깥쪽에 이 멋진 논view가 진짜 파노라마 창처럼 이게 보이는 거예요. 안으로 들어오니까 야, 여기가 이제 업무를 볼 수 있는 메인 공간이에요. 지금 소파라든가 뭐 테이블, 그리고 한쪽으로는 싱크대를 만들어 놨어요. 간단한 조리가 가능한 크기고요. 옆쪽으로 식탁도 같이 붙어 있어서 굉장히 활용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싱크대도 제작을 하신 거예요. 이게 어지간한 메이커에서 파는 싱크대보다 비싸요. 정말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와서 포켓도어를 열어보니까 아, 여기는 창고 공간이에요. 장 안에다가 물건을 보관할 수도 있고 선반장을 설치해서 창고 용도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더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아, 여기는 내 사무실, 내 개인 공간에서 일을 하다가 쉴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안쪽에 움푹 들어간 공간에는 밖에서 건식으로 이용할 수 있는 세면대가 있고요. 그 옆쪽으로는 양변기와 욕조가 있는데 아, 정말 잘 만들어 놨어요. 타일을 마감을 하실 때 코너 몰딩을 사용을 안 하고 졸리 커팅을 해갖고 하나하나 신경 써서 마감을 다 하셨어요. 코너 비드를 쓰면 다른 자재가 중간에 섞이니까 약간 이질감이 들 수 있는데 졸리 커팅을 하면 타일 하나로 끝날 수 있으니까 굉장히 깔끔하게 이런 모양이 나와요. 주택의 뒤쪽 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 하셨어요. 지금 플랜트 박스를 해갖고 토마토를 심으셨는데 와, 진짜 잘 자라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쌈채소 같은 것도 같이 재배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옆에 공간은 주택 생활하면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러한 작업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간혹 가다가 고기도 구워 드시고 즐기시기도 한다고 해요. 와, 너무 예쁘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지금 보면 데크를 깔았잖아요. 같은 재질의 목재로 이렇게 난간도 만드셨고요. 그리고 외부 수도도 이렇게 있고요. 야, 수도도 예뻐요. 그 안쪽을 보시면 야, 여기다가 정원을 <laughs> 갖고 놓으셨어요. 큰 나무가 4그루에 밑에 이제 화초가 있는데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고, 저는 지금 이 나무 뒤에 저 조적을 쌓아놨잖아요. 시멘트 벽돌 갖다가 그냥 조적을 쌓아놨는데 약간 투박한 모습의 이 멋이 이 나무랑 너무 잘 어우러지고 있습니다. 아, 앞쪽으로 펼쳐지는 이 전경은 널찍하게 펼쳐진 논비가 굉장히 멋있거든요. 그 뒤쪽에 낮은 야산도 이렇게 딱 보면은 구름처럼 듬성듬성 있잖아요. 건물 1층에서는 공간 대여업을 하고 계시다 그랬는데 입구가 이건가 봐요. <laughs> 자, 어디 공장 왔나요? 공장? 예. 아, 들어가는 곳에 잘 꾸며놓은 앞마당처럼 일정 부분의 전실 공간이 따로 있어요. 그리고 건물 자체가 노출콘 마감이다 보니까 이 내부에 이 공간조차도 이 목재랑 잘 어우러지게끔 잘 연출을 하셨고요. 야, 이 문 색깔도 다 맞추셨고요. 하, 진짜 와. <laughs> 공간 대여업이라는 용어와 함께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아, 이 정도는 해야지 공간 대여업을 할 수 있구나. 굉장히 하이 클래스예요. 들어오는 입구 쪽에 벽 쪽으로 이렇게 싱크대를 합판으로 만드셔서 벽체랑 통일감을 주셨어요. 이거조차도 심심할까봐 벽체 아래다가 또 간접 조명을 주셨고요. 한쪽 면으로는 자쿠지를 만들어 놨어요. 여기서 물을 채워서 내가 얼마든지 바깥을 보면서 즐길 수 있도록 자쿠지를 멋있게 만들어 놨고요. 그 옆쪽으로 픽스창을 크게 만들어 놔갖고, 와, 진짜 쉬는 맛 나겠는데요. 반대쪽 공간으로는 공간 분리를 해서 세면대와 양변기를 사용할 수 있게끔 설치를 하셨습니다. 깔끔해요. 야, 이 아치형 통로를 지나면 누워서도 쉬어야죠. 누워서 쉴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약간의 단을 줘갖고 침대를 널찍하게 보이는 효과를 주셨어요. 와, 진짜 프라이빗하네요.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볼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높다란 시멘트 벽돌 담장이 전체를 두르고 있어서 바깥쪽에서 이 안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이 앞에 예쁜 앞마당과 뒤쪽에 멋진 산view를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 쪽에서 문을 열고 외부로 나갈 수가 있거든요. 밖으로 나오면 맨발로도 나올 수 있게끔 아래쪽에 데크를 깔아놨어요. 와, 깔끔하네요. 앞마당 공간에는 콩자갈을 이렇게 다 깔아놨고요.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과 수목들, 그리고 화초들, 그리고 캠프파이어 할 수 있게끔 이러한 시설들을 다 만들어 놔서 굉장히 예뻐요. 화단을 별도의 구획 분리 없이 약간 투박하게 돌 혹은 콩자갈로 분리를 해서 군데군데 화단을 형성해 놨더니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놀러 왔으면 재밌게 놀아야 되는데 비랑 눈이 오면 내부에서만 놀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구조물을 만들고 지금 폴리카보네이트 재질의 이런 지붕이라든가 벽체를 둘러갖고 내부에서 즐길 수 있게 이런 공간도 만들어 놨거든요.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귀엽습니다. 우리 건물에는 1층에서 두 개의 공간 대여업을 하고 있거든요. 첫 번째 거는 보셨고 두 번째 거를 볼게요. 아, 들어가는 입구도 굉장히 이 이끼라든가 이 녹이 흘러내린 자국들이나 딱 보면은 굉장히 러스틱하고 와일드한 느낌 느낄 수가 있고요. 두 번째 공간 같은 경우에 외부 공간으로 바로 나갈 수가 있어요. 옆쪽 통로를 통해서 외부 공간으로 탁 오면, 와, 여기도 정원이 너무 멋있어요. 군데군데 있는 화초와 수목들, 그리고 실내에서 즐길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캠프파이어 할 수 있는 것들, 이러한 시설물들 아까 처음에 봤던 공간과 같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공간 자체는 여기가 더 넓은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보는 이 공간은 앞쪽에 논뷰가 시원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아, 진짜 느낌 너무 좋아요. 첫 번째 방과 두 번째 방이 틀린 점은 벽체가 목재 마감이 아니에요. 도색 마감이고요. 색깔 조화가 참 좋다, 포인트가 좋다라는 점은 같은 느낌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벽체나 이런 것들이 더 깨끗한 느낌이에요. 내부 공간의 센터에 누워서 쉴 수 있는 공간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뒤쪽에 벽체를 파서 이렇게 선반을 길쭉하게 만들어 놓은 것도 굉장히 예쁘네요. 안쪽으로 더 들어와 보니까 야, 여기도 자쿠지가 하나 있습니다. 네, 이 자쿠지에 물을 채워놓고 편안하게 휴식하면서 바깥 풍경 감상하시면 돼요. 반대편 방향으로는 세면대와 양변기가 설치된 분리된 공간을 보실 수가 있고요. 반대편으로 오니까 어우, 좋네요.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빌려서 왔을 때는 뭐 이렇게 생활하는데 필요한 물품들 많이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딱 필요한 용도로 쓰게끔 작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앞쪽에 아치 형태로 이렇게 <laughs> 선반을 만들었는데 이게 너무 예쁩니다. 반대편 쪽으로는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약간 동양적인 느낌의 그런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 젠 스타일로 이렇게 인테리어를 잘 하셨고요. 야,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 앉아서 맛있는 차 한잔 하면서 밖을 바라보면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굉장히 편안한 게 거실 쪽으로도 나갈 수 있지만 옆쪽을 통해서 정원으로 나갈 수도 있습니다. 우리 건물의 토지 면적은 765제곱미터 231평이고요. 대지와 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토지 위의 건축물은 193.4제곱미터 58.5평이고요. 방 4개, 화장실 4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고요.
2022년도에 준공이 난 따끈따끈한 신축 건물입니다. 방향은 남향에 수도와 난방은 지하수와 LPG가스 이용하고 있습니다. 잠실에서 50분이면 우리 건물까지 오실 수가 있고요. 동곤지암 IC까지 15분이면 가실 수 있습니다. 정말 열과성을 다해서 부족함이 전혀 없이 이렇게 잘 지은 우리 건축물 그리고 우리 토지, 가격은 12억입니다. 많이 찾아오셔갖고 보고 좋은 분께서 우리 건축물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건축물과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